물 아래 세상은 지구상에서 마지막 진짜 미지의 영역 중 하나예요. 자기 위를 토해내는 물고기부터 자연의 법칙을 무시하는 새머리 개구리까지요. 우리 행성의 바다는 우리가 해양 생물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걸 뒤집는 놀라운 비밀들을 숨기고 있답니다. 자, 지금부터 카메라에 포착된 가장 충격적이고 기이하며 믿기 힘든 낚시 이상 현상들을 함께 파헤쳐 볼까요? 물고기가 토하는 모습. 바하마의 비미니로 여행 중이던 한 무리의 어부들이 이상한 순간을 맞닥뜨렸어요. 그들이 잡은 물고기들이 좀 특이한 상태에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북부 붉은 도미를 끌어올렸을 때 모든 게 정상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카메라를 위해 물고기를 들어 올리는 순간 물고기가 토하는 것처럼 보였답니다. 그러다 모두가 입안에 앉아있는 더 이상한 무언가를 발견했어요. 보통 깊은 바닷속에 사는 이 물고기는 너무 빨리 수면으로 끌려 올라오면서 기압 외상이라는 문제를 겪었어요. 물고기의 부레가 압력 변화에 따라 가스를 충분히 빨리 배출하지 못해서 이가 입 밖으로 밀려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이던 그 이상한 물체는 먹이가 전혀 아니었어요. 사실 물고기 자신의 위였답니다. 심술궂은 물고기 얼굴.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태국 끄라비에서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던 한 어부가 아주 이상한 물고기를 잡아 올려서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는 그 모양이 그냥 더러운 ip사귀 더미인 줄 알았대요. 그런데 곧 검고 동그란 눈과 화가 난 사람 표정을 꼭 닮은 얼굴을 보고 생각이 싹 바뀌었죠. 그 어부는 이상하게 생긴 물고기를 다른 물고기들과 떨어져서 별도의 바구니에 넣고 집으로 가져왔어요. 나중에 친구들에게 자랑스럽게 이상한 물건을 보여주었는데 마을 사람들은 그 무서운 물고기를 보고 불안해했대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공포 영화 캐릭터 프레디 크루거를 닮았다고 하기도 했어요. 새눈 물고기. 이천십육 년에 뉴욕시 브루클린의 고완누스 운하에서 친구들과 낚시를 하던 한 무리가 눈 세 개 달린 듯한 물고기를 잡아서 완전히 놀랐어요. 인터넷 사람들은 이상한 발견에 깜짝 놀랐고 어떤 사람들은 인기 프로그램 심슨 가족에서 이미 예언된 돌연변이 물고기라고 주장하기도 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물고기가 진짜가 아닐 거라고 믿었죠. 그래도 비슷한 새눈 물고기가 이천십일 년에 아르헨티나의 원자력 발전소 근처에서 잡힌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고안누스에서 잡힌 이 물고기도 돌연변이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이 핵폐기물로 오염돼서 이런 이상한 변화가 생겼을 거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섬뜩한 표정 따위는 자연이 갑자기 눈 하나를 더 추가하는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데모고르곤. 이 무시무시하게 생긴 물고기는 일본에서 어부가 발견한 거예요. 현지 사람따치와 흔히 이걸 일본 외계인 물고기나 악마의 애완 물고기라고 부른대요. 많은 사람들이 이 물고기가 에스에프 드라마에 나오는 아기 데모고르곤을 닮았다고 하더라고요. 날카롭고 무서운 이빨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멀리서만 보고 도망치고 싶어 할 텐데 일본에서는 오히려 인기 있는 음식 재료로 사랑받고 있어요. 깊숙한 바다에서 온 외계인 같은 물고기. 사람과 비슷한 특징을 가진 물고기가 진화했다는 게 믿기지 않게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 그런 생물이 존재해요. 사람 코, 입술, 심지어 발처럼 보이는 특징을 가진 녀석이죠. 열대 카리브해 섬의 어부들이 낚시에 이상한 동물을 끌어올렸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이 특이한 발견 뒤에는 합리적인 설명이 있었답니다. 이 생물의 영상이 온라인에 퍼지자마자 사람들은 곧바로 이것이 붉은입 술박지 물고기라는 걸 알아챘어요. 이 희귀한 물고기는 보통 갈라파고스 제도 근처 바다에 산다고 해요. 현지 주민들은 그냥 이걸 다른 세계에서 온 것처럼 착각했던 거예요. 하지만 모든 이상한 모습이 깊은 바다에서 오는 건 아니에요. 어떤 건 우리 눈앞에서 바로 생기기도 하죠. 돌연변이 부모 시클리드. 강에서 낚시하던 한 무리의 사람들이 파로 시클리드를 찾고 있었는데 예상치 못하게 놀라운 걸 잡아올렸어요. 작은 주황색 물고기 머리에 큰 덩어리가 있어서 마치 뇌가 밖으로 튀어나온 것처럼 보였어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이건 사실 정상적인 flowerhorn cichlid의 모습이에요. 특이한 발견에 신이 난 이들은 그 물고기를 데리고 있기로 했죠. 나중에 한 남자의 수조에서 또 다른 이상한 모양의 시클리드가 발견됐는데 눈이 머리에서 멀리 튀어나와 있었어요. 그 남자는 혼란스러워하면서 이 상태의 원인을 알 수 없었어요. 시클리드가 정상적으로 헤엄치고 행동은 평소와 같았지만 그 모습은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난 것처럼 느껴졌어요. 아마 이 물고기가 공격을 받은 것 같아요. Redtail catfish가 머리를 공격해서 눈이 밖으로 부풀어 오른 걸 수도 있겠네요. 무서운 아기 상어. 인도네시아 해안을 따라 평소처럼 일하던 현지 어부들이 이상한 놀라움을 만났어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일 일 로디아에서 출발한 선원들이 상어를 잡으러 나섰는데 그물을 끌어올리자 평소 잡히는 것들과 섞여 이상한 게 보였어요. 주둥이 바로 아래에 거의 사람 눈처럼 생긴 눈을 가진 아기 상어였죠. 유명한 베이비 샤크 동요가 갑자기 현실이 된 기분이었어요.
이 무서운 모습의 이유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유전적 돌연변이 때문일 가능성이 가장 커요. 뱀파이어 피시. 아마존 강에는 무서운 동물들이 많이 살지만 이 녀석은 정말 나쁜 꿈에서 나온 것 같았어요. 한 어부가 평범한 물고기를 잡았다고 생각했는데 이빨을 보니 깜짝 놀랐어요. 크고 휘어진 송곳니가 입에서 튀어나와 있었는데 어떤 건 길이가 거의 열다섯 센티미터나 됐고 공포 영화 괴물 같았죠. 이 물고기는 파야라라는 종이었어요. 이 물고기의 이빨과 그 거대한 송곳니를 보면 정말 믿기 어렵죠. 뱀파이어 피시라고도 불리는 이 녀석의 그 엄청난 송곳니는 그냥 멋으로 있는 게 아니에요. 위턱의 작은 구멍에 딱 맞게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아마존의 어두운 물속에서 사는 이 물고기는 천천히 떠다니는 타입이 아니에요. 빠르게 사냥하고 정확하게 공격하도록 만들어졌답니다. Dolphin Oddity. 한 남자가 강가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믿기 힘든 걸 발견했어요. 물에서 나오는 이상한 생물을 녹화했는데 길고 뱀처럼 생겼으면서 돌고래와 섞인 모양이었어요. 그런데 더 이상한 건 이 녀석이 풀을 먹기 시작한 거예요. 이 이상한 행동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게 여러 동물이 섞인 혼합체가 아닌가 의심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과학자들이 동물 디엔에이를 바꾼 결과일까 봐 걱정하기도 했죠. 이 장면을 본 사람들은 과학이 너무 멀리 가서 자연에 맞지 않는 존재를 만들어내는 건 아닐까 고민하게 됐어요. Double Trouble Fish. 휴스턴에 사는 한 어부가 낚싯대를 감아 올렸을 때 깜짝 놀랐어요. 바늘에 걸린 건 그냥 물고기만이 아니었거든요. 물고기 몸에 뱀이 꽉 감겨 있었고 뱀은 이빨을 물고기 몸에 박은 채 절대 놓지 않으려고 하더라고요. 이 충격적인 장면을 본 어부는 물고기 저녁 식사 계획을 바로 포기하고 대신 도와주기로 했어요. 조심스럽게 두 동물을 분리해서 안전하게 개울로 다시 돌려보냈답니다. 해안 괴물. 해변을 걷던 한 방문객이 모래 위에 거대한 바위처럼 보이는 것을 발견했어요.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게 알고 보니 게였는데 평범한 게가 아니라 루스키 섬에서 발견된 엄청나게 큰 게였죠. 이 거대한 동물은 캄차카 게와 아주 비슷했어요. 이 게들은 극도로 큰 크기로 유명한데 어떤 개체는 다리 끝에서 끝까지 무려 일 점 팔 미터에 달할 정도예요. 그 말은 한쪽 집게에서 다른 쪽 집게까지의 거리가 대부분의 사람들 키보다 더 넓을 수 있다는 뜻이죠. 바다의 무덤. 캘리포니아 해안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연구팀이 바다 깊숙이 이상한 것을 발견했어요. 삼천이백 미터 깊이에서 스무 시간 동안 탐사를 한 끝에 카메라가 마침내 그것을 드러냈죠. 해저에 거꾸로 누워있는 길이 약 오 미터 정도 되는 거대한 고래 뼈대였어요.
그러다 보니 십이 마리 이상의 문어들이 고래의 유해에 매달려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 문어들은 고래 자체를 먹는 게 아니었어요. 대신 근처에 있는 작은 바다 생물들을 사냥하고 있었죠. 다른 해양 생물들도 함께 있었는데 물고기들, 오세닥스 벌레들, 그리고 엘파우트들이 고래 지방의 마지막 흔적을 먹고 있었어요. 죽은 후에도 이 고래는 깊은 바다의 많은 생명체들을 계속해서 먹여 살리고 있었어요. 수영의 기적. 어부 한 명이 연못에서 물고기 한 마리가 헤엄치는 걸 봤어요. 가까이 다가가 보니 깜짝 놀랄 일이었죠. 머리가 없었거든요. 처음에는 어떤 사고로 죽은 몸이 물 위에 떠다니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 물고기가 실제로 살아서 스스로 움직이고 있었어요. 어부가 만지니까 멈추기까지 하더라고요. 마치 자신의 존재를 느낀 것처럼요. 전문가들은 물고기의 신경계와 반사작용이 머리가 없어도 여전히 작동할 수 있다고 해요. 척수가 짧은 시간 동안 움직일 수 있을 만큼 산소를 저장해 둘 수 있대요. 이 물고기는 진짜로 살아있는 건 아니고 천천히 사라지는 반사 움직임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도 이런 걸 보는 건 누구나 완전히 놀라게 만들기에 충분하죠.
강의 거인.
얼마 전 어부들이 아마존 강 깊숙이 오랫동안 숨어 지내던 거대한 피라루쿠 한 마리를 발견했어요. 더 놀라운 건 그물이 처진 데 대해 맹렬하게 저항하며 싸우는 모습이었죠. 이 거대한 강 물고기들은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더라고요. 모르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피라루쿠는 세계에서 가장 큰 민물고기 중 하나예요. 수면으로 떠오르는 모습을 보는 건 정말 잊을 수 없는 광경이랍니다. 정체불명의 해양 생물 발견. 크라비의 한 어부가 해저에서 기이한 생물을 발견했습니다. 자동차만 한 크기의 이 생물은 물고기 비늘로 덮여 있는데 이는 미스터리의 시작일 뿐입니다. 거대한 머리, 툭 튀어나온 눈, 날카로운 이빨로 가득 찬 입, 그리고 발톱처럼 생긴 팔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이 생물을 연구했지만 그 정체는 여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들은 심해동물이 우연히 얕은 바다로 나온 것이라고 주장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돌연변이 인어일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머리 세 개 달린 개구리. 저희 영상은 보통 물고기에 초점을 맞추지만 이 놀라운 광경을 그냥 지나칠 수는 없었습니다. 이 세 마리의 개구리는 함께 태어나 영구적으로 붙어 있습니다.
이천사 년 윈체스터 외곽에서 발견된 이후 시청자와 야생동물 전문가들을 놀라게 해왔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머리가 세 개일 뿐만 아니라 다리도 여섯 개나 있어서 마치 세 마리의 개구리가 하나로 합쳐진 것처럼 보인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돌연변이가 개구리의 다리가 초기 발달 과정에서 제대로 분리되지 않아서 발생하는 것으로 추측합니다. 푸른 물고기. 노스캐롤라이나주 게스턴 카운티의 한강에서 낚시를 하던 어부는 갑자기 기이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밝은 파란색 물고기가 마치 생물 발광을 하는 듯 물속에서 헤엄치고 있었습니다. 그 눈부신 모습은 누구에게도 놀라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물고기의 기원에 대해서는 많은 추측이 나왔습니다. 돌연변이일까요? 아니면 완전히 알려지지 않은 종일까요? 이 물고기는 길이가 약 일 점 이 미터, 무게가 거의 사십오 킬로그램으로 잉어와 비슷한 크기였습니다. 하지만 그 짙은 파란색은 잉어에서는 보기 드문 특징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희귀한 유전적 특성을 가진 무지개 송어일 가능성을 제기하지만 그런 물고기는 극히 드뭅니다. 눈이 툭 튀어나온 물고기. 이 물고기는 마치 심해에서 온 생물처럼 보입니다. 러시아 어부 로만 페도르초프는 노르웨이해에서 낚시를 하던 중 이 기이한 생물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전에도 많은 이상한 해양 생물을 보았지만 이 물고기는 그가 온라인에 사진을 공유하자마자 모두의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저 이상하다고 생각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성형수술이 잘못된 결과물이라며 농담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종은 아직 널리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창백한 외계 물고기. 한 어부가 평범한 물고기를 잡으려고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그물을 끌어올렸을 때 특이한 무언가가 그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물에 걸린 수많은 물고기 중 유독 눈에 띄는 물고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입이 엄청나게 크고 몸은 마치 뱀장어와 물고기가 섞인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물고기 이야기는 온라인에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외계 물고기처럼 보인다고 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희귀한 돌연변이나 기괴한 잡종일 거라고 추측했습니다. 결국 이 창백하고 기괴한 생물이 무엇인지는 아무도 확실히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세 발 달린 괴물. 코니 아일랜드 근처에서 어부들이 이상한 바다 생물을 발견했지만 그 정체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영상에는 비늘로 덮인 세 발 달린 물고기가 찍혔고 무언가가 부두 주변을 움직이는 모습도 포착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생물이 물밖에서도 생존할 수 있다는 점인데 이는 물고기 중에서 매우 드문 현상입니다.
이 영상은 빠르게 입소문을 탔지만 그 정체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일부 시청자들은 돌연변이 생물이거나 완전히 알려지지 않은 생명체일 가능성을 제기하지만 누구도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이상한 물고기 잡이. 해변에 있던 사람들이 전혀 예상치 못하게 정말 이상한 물고기를 만나서 청소하는데 창의적인 생각이 필요할 정도였어요. 그들은 물에서 엄청나게 큰 물고기를 끌어올렸는데 무게가 약 백오십 파운드쯤 됐고 완전히 놀랐어요. 색깔이 평범하지 않고 거의 나무처럼 보였으며 몸 전체가 두꺼운 점액층으로 덮여 있었죠. 아무리 열심히 문질러도 그 미끄러운 물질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다 누군가 똑똑한 아이디어를 떠올려 밀가루를 가져왔어요. 밀가루를 사용하니 마침내 그 끈질긴 점액이 물고기에서 제거됐답니다. 그때야 비로소 이게 보통 물고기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희귀한 나폴레옹 피시, 즉 혹등숭어로 거대한 크기와 특이한 특징으로 유명하죠. 이 물고기들은 보통 열대 산호초 주변에 살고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는 일은 거의 없어요. 정말 평생 한번 볼까 말까 한 발견이었답니다. 놀라운 시포노포어. 스쿠버 다이버가 정말 놀라운 걸 촬영했어요. 바로 시포노포어예요. 노틸러스 탐험 중에 팀이 원격 조종 카메라로 바다의 조용한 깊은 곳을 탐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화면에 이상하고 빛나는 형체가 나타났어요. 그게 뭔지 궁금해서 해양 전문가에게 물어보니 그 신비로운 생물은 시포노포어라고 설명해줬어요. 더 흥미로운 건 겉보기에는 하나의 동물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수천 개의 작은 유주체, zooids라는 생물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각자가 특정 역할을 수행한다는 거예요. 이들이 함께 모여 하나의 놀라운 생명체를 형성하니 거의 비현실적으로 느껴지죠. 포르투갈맨 오어와 비슷한 살아있는 군집 생물로 마치 다른 세계에서 온 것처럼 생겼어요. 놀라운 시포노포어. 스쿠버 다이버가 정말 놀라운 걸 촬영했어요. 바로 시포노포어예요. 노틸러스 탐험 중에 팀이 원격 조종 카메라로 바다의 조용한 깊은 곳을 탐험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화면에 이상하고 빛나는 형체가 나타났어요. 그게 뭔지 궁금해서 해양 전문가에게 물어보니 그 신비로운 생물은 시포노포어라고 설명해줬어요. 더 흥미로운 건 겉보기에는 하나의 동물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수천 개의 작은 유주체, zooids라는 생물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각자가 특정 역할을 수행한다는 거예요. 이들이 함께 모여 하나의 놀라운 생명체를 형성하니 거의 비현실적으로 느껴지죠. 포르투갈맨 오어와 비슷한 살아있는 군집 생물로 마치 다른 세계에서 온 것처럼 생겼어요. 독특한 거북이. 옛날 군사 시험장에서는 이상한 발견이 있을 거라고 예상했지만 이건 정말 상상도 못할 정도였어요.
한 과학자가 머리가 둘 달린 거북이의 영상을 찍었어요. 각 머리가 따로따로 움직이다 보니 마치 이 생물이 두 개의 별도 마음을 가진 것 같았어요. 연구자들에게는 정말 드문 발견이었고 특히 옛날 실험으로 변형된 지역에서 삶이 얼마나 예측 불가능한지 강하게 상기시켜주는 일이었죠.
아기.
금붕어나 엔젤피쉬 같은 흔한 물고기는 본 적 있을 텐데 이 어부가 물에서 끌어올린 건 전혀 달랐어요. 그 물고기에는 작은 발처럼 생긴 게 달려 있었고 어둠 속에서 눈이 초록색으로 빛났어요. 넓은 지느러미를 펼치자 갈수록 더 이상하게 보였죠. 곧 어부는 그게 아기라는 걸 깨달았어요. 입 위쪽에 날카로운 이빨이 줄지어 있었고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목구멍 깊숙이 또 다른 이빨 세트가 숨겨져 있어서 가까이 오는 건 뭐든지 덥석 물어버릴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쳐다본 후에 어부는 그걸 다시 물속으로 풀어주었어요. 소고기 오징어. 바다 한가운데 수영하던 한 남자가 갑자기 수면 아래에서 정말 이상한 것과 마주쳐 깜짝 놀랐어요. 거대하고 신비로운 생물이 천천히 긴 몸을 뻗으며 촉수 같은 다리가 물속을 조용히 떠다니며 뒤따라왔어요. 그 엄청난 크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게 바다 괴물인지 아니면 심해에서 온 더 무서운 무언가인지 궁금해했죠. 생물이 점점 선명해지면서 그게 거대 오징어였다는 게 드러났어요. 가장 놀라운 부분은 이런 동물이 해안 가까이에서 목격됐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극히 드문 일이에요. 거대 오징어는 은밀하고 발견하기 어려운 걸로 유명하잖아요. 베가스 스쿼시 젤리. 라스베가스 간판 바로 아래에서 이상한 생물이 목격됐어요. 어둠 속에서 잘 보이지 않는 검은 움직이는 형체처럼 보였죠. 근처에 있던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 검은 덩어리가 맥박치며 형태를 바꾸는 듯했어요. 마치 살아있는 것 같았답니다. 잠깐 동안 다른 세계에서 온 무언가가 우리 세계에 조용히 숨어든 느낌이 들었어요. 라스베가스의 밝은 불빛 아래에 숨은 채로요. 아무도 그게 뭔지 다음에 어디로 사라질지 알지 못했어요. 타임 트래블러. 한 여행자가 흐린 호수에서 이상한 걸 발견하고 재빨리 카메라를 들어 찍었어요. 확대해보니 갑자기 선사시대에나 있을 법한 생물을 마주하게 됐죠. 그 모양이 거의 공룡처럼 보였어요. 오래된 시대에서 온 방문자 같은 느낌이 들었답니다. 짧고 불안한 순간 그 생물이 그를 똑바로 쳐다보는 것 같았어요. 그러다 미스터리가 풀렸어요. 그건 그냥 부드러운 껍질 거북이었어요. 이런 순간들이 보여주듯 자연은 우리를 놀라게 하는 걸 좋아하죠. 가장 이상한 광경 중 일부가 자연의 놀라운 디자인의 일부일 뿐이라는 걸 상기시켜주면서요.
뮤턴트 캐치. 이 어부는 메기 몸통에 게처럼 집게발이 달린 이상한 생물을 잡았어요. 유전 장애나 알려지지 않은 환경 영향으로 인해 변이된 게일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종간 교배나 실패한 과학 실험으로 바다에 방출된 결과일 거라고 추측하죠. 지금으로선 과학자들은 이 생물의 특이한 외모가 왜 생겼는지 아직 모르고 있어요. 필사적인 탈출. 어부가 끌어올린 이상한 잡어는 분홍색 생물이 몸부림치며 생존하려 애쓰는 모습이었어요. 이건 평범한 생물이 아니었어요. 리본 벌레였죠. 리본벌레는 코끼리코 같은 특수 도구인 주둥이를 사용해 달팽이나 바다, 민달팽이 같은 먹이를 잡는 사냥꾼이에요. 이 벌레는 위험을 느끼고 주둥이를 쏘아내서 포식자에게 미끼로 남겨두고 도망쳤어요. 정말 기이한 광경이었죠. 생물이 생존을 위해 모든 수단을 다 쓰는 모습이요.